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수꾼을 이용한 이제 매핑에 도움이되는 파수꾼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제 이거는 매핑 도중에 파수꾼을 잘 사용하지 않거나 혹은 파수꾼을 사용하기 어려운 빌드이신 분들은 충분히 쓰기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어떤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면, 파수꾼 같은 경우에는 전미 옵션에 보시면 이렇게 성소 효과라든지 혹은 오라 효과 같은 거를 저희 이제 플레이어에게 부여를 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뭐 순풍 획득이라든지 이렇게 이십 초, 십 초, 십오 초 이렇게 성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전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성소 효과나 이런 거를 매핑 도중에 어떻게 하면 사용할 수 있을까 이제 찾아봤을 때, 파수꾼 조작기에 보시면 이렇게 재배치 가능, 거물 파수꾼을 해산한 후에 재배치 가능이라는 노드가 있는데요. 이 말은 파수꾼을 배치한 다음에 다시 해체했다가 다시 재배치했다가 해체했다가 재배치했다가 해체했다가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파수꾼에 붙어있는 성소 효과를 매핑 도중에 계속해서 플레이어 캐릭터에게 부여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식으로 되는지는 직접 맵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맵에 들어오면은 아까 제가 가지고 있는 거물 파수꾼이 그 성소 효과를 가지고 있잖아요. 가속의 성소, 모두가 아는 그 이제 날개에 붙은 가속의 성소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파수꾼이 나올 때마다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죠. 파수꾼이 나오면은 이렇게 이십 초 동안 가속의 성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파수꾼을 해산시키고 그래도 이 가속의 성소 효과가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재배치 노드를 찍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제, 제한, 이 지속 시간이 다 되기 전까지는 얼마든지 이렇게 재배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재배치할 때마다 가속의 성소가 이제 이십 초씩 계속 쌓이게, 에, 쌓인 게 아니라 이십 초씩 이제 계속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쓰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가속의 성소 효과 사라졌죠. 다시 이제 이렇게 써주시고, 가속의 성소 효과를 받았으면은 이제 이거는 다시 안에다가 넣어 두셔야 됩니다. 계속 꺼내 놓으면은 지속 시간이 다 되기 때문에 지속 시간이 다 되면 다시 뽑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다 되면은 이렇게 다시 소환을 줬다가 다시 이렇게 넣어줬다가, 그렇게 하면은 가속의 성소 효과를 매핑하는 도중에는 계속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제 어차피 한 맵에 들어오면은 이게 한번 배치를 하면은 이게 충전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충전한 양만큼만 사용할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제 어차피 파수꾼을 그냥 썩혀 둘 바에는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아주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아까 전에는 그 충전이 열 개 다시 열세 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지금 한번 써가지고 아홉 개가 된 모습이죠. 이번 맵에서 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쓰기 위해서 이쪽에 십 퍼센트 확률로 충전을 소모하지 않은 노드를 찍어 주었고요. 또 여기에다가 이거를 찍어 주셔야지 희귀적을 강화하지 않아서 이거를 계속 불렀다 넣었다 불렀다 넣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까지도 좀 찍어 주셔야 됩니다. 가속의 성소뿐만이 아니라 이제 순흑의 성소라고 하죠. 그 시폭 성소 그런 것도 이제 갖고 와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한테 맞는 성소를 가지고 와서 쓰셔도 되고요. 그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성소 효과를 더욱더 극대시켜주는 갈매기 투구 같은 거 같이 이용하셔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했는데 내가 성소 효과를 다 썼다. 그러면 이거를 변화하는 동력핵 혹은 중복하는 동력핵, 이 두 가지 동력핵을 사용해 가지고 다른 거랑 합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대한 이 성소 효과를 좀 살릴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운만 좋으면은 이렇게 가속의 성소뿐만이 아니라 한 맵에서 이제 최대 세 개의 성소를 또 쓸 수 있는 그런 것도 될 거고요. 이제 충전이 이렇게 또 넉넉한 게 되면은 스무 개에서 스물한 개, 그러면 매핑 스무 개에서 스물한 개는 또 성소 효과를 마음껏 쓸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속의 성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검색으로도 어디 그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거물 파수꾼의 가속의 성소는 일단 매물 자체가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찾기가 어렵고, 이쪽에 아이템 유형에 보면은 에이펙스 센티넬, 이게 거물 파수꾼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땡땡 성소 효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성소가 있으면 이런 성소 효과들을 넣어가지고 한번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순흑의 성소라든지 가속의 성소 이런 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이상으로 거물 파수꾼을 이용한 이제 매핑에 도움이 되는 팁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